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동네 산에 버섯 산행을 하려고 하네요. 동물이 밟고 갔는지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어요. 보라싸리가 떨어져 있네요. 저번에 제가 봐뒀던 보라싸리는 이미 발빠르신 님께서 모셔갔네요. 작은 보라싸리네요. 이게 지금 비가 오니까 이 아이들도 이렇게 썩어요. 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지금 그냥 스스로 떨어져 버려요. 크지도 못하고 이렇게 썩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가 일주일 내내 오는 건 버섯한테는 치명타예요. 균사를 완전히 썩혀버리기 때문에 버섯한테는 좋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모든 쌀이버섯에는 독성이 있습니다. 알러지 반응이 심하신 분들은 설사를 해요. 그래서 모든 쌀이는 살짝 데쳐서 우렸다 드셔야 됩니다. 심한 변비로 인해서 고생하시는 님들은 천연 약재예요. 이 쌀이버섯이. 양을 조금씩 먹으면서 조절하면서 드시면은 심한 변비에 고생하시는 님들께서는 아주 효과적이에요. 천연 약재예요. 변비에 고생하시는 님들은 이 쌀이버섯 종류를 드시면은 변비 안녕이에요. 이것도 썩고 있네요. 작은 보라쌀인데, 아이고 참, 이 비가 너무 온 거예요. 여기도 지금 자그마한 보라쌀이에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이제 이 아이는 지금 막 올라오는 유생 정도 돼요. 버섯은 지역에 따라서 부르는 이름이 제각각이에요. 저도 처음 이명으로 불렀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초기에 이명으로 하다 보니 많은 지적이 와서 이제는 버섯 도감의 이름으로 표기를 하고 있어요. 지역마다 버섯은 다양한 이명으로 부르고 있어요. 버섯 도감에 나오는 표기대로 님들께 전하고자 하네요. 수없이 영지를 따보지만 이렇게 모양이 동그란 영지는 참 처음 보네요. 영지가 동그랗습니다. 영지버섯이 이렇게 동그래요. 아이고 참 이쁘네요. 지금 요 아이는 자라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클 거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그대로 패스하고요. 요 아이는 좀 크네요. 요 아이는 채취를 하겠습니다.
구름버섯이 이쁘게 이렇게 피었네요. 하얗게 되는 것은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이명으로는 운지버섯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버섯 도감에는 구름버섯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첫 항암 연구 1호 버섯이에요. 너무 흔해서 그 가치와 대접을 받지를 못하지만 아주 뛰어난 버섯이에요. 이 구름버섯은 도시에 사시는 님들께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흡연하시는 분들과 미세먼지 속에서 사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항암작용과 항산화작용과 항염작용도 있지만은 기관지에도 좋은 구름버섯이에요. 너무 흔해서 제 가치를 인정을 받지를 못해요. 하지만 우리나라 첫 항암 연구 1호 버섯이에요. 흰털 깔때기 버섯이 막 나오고 있네요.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충청 지역에서는 이명으로 땅 느타리라고 부르기도 하네요. 또 흰버섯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버섯 도감의 임시 이름으로 흰털 깔때기 버섯이에요. 식용입니다. 참싸리 버섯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네요. 이건 유생들이에요. 유생들입니다. 식용입니다. 이것도 독성이 있습니다. 모든 싸리버섯에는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려 드셔야 됩니다. 여기도 유생이 지금 막 나오고 있네요. 참싸리입니다. 멋진 참싸리가 아주 크네요. 식용입니다. 참싸리예요. 식용이고요. 독성이 있으나 약해요. 하지만 이것도 알러지 반응이 심한 사람은 설사를 할 수가 있어서 우려 드셔야 돼요. 참싸리예요. 그래도 비가 왔어도 지금 막 올라오는 녀석들은 올라오네요. 참싸리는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약간의 붉은기가 조금씩 조금씩 있어요. 송이싸리는 약간씩 보라색이 약간씩 끼면서 대가 송이버섯처럼 대가 이렇게 통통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이 참싸리는 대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가 없어요. 송이싸리는 대가 일자로 있으면서 앞에 보라색이 있어요. 이 싸리버섯은 참싸리예요. 아주 좋은 쌀입니다. 싸리 중에서도 독성이 약한 싸리버섯이에요. 이 싸리버섯 유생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참싸리는 처음에 나올 때 붉은색을 띄어요. 약간 위에가 이렇게 붉은색을 띄지 않습니까? 이렇게 띄면서 자라나요.
송이싸리는 약간 보라색을 이렇게 조금씩 띄면서 자라나면서 대가 이렇게 송이처럼 굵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다 참싸리예요. 여기는 참싸리가 참 많이 유생이 있네요. 며칠 후에 오면은 아주 이 참싸리는 참 대박짜리네요. 참싸리가 쭉 크니 이렇게 유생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는 참싸리들이 다 이렇게 유생들이 쭉 올라와 있네요. 참싸리 유생들입니다. 좀싸리 버섯이 올라오고 있네요. 좀싸리 버섯입니다. 식용입니다. 이것도 우려 잡수셔야 됩니다. 알러지 반응이 심하신 분들한테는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좀싸리 버섯이 있네요. 이제 막 올라오는 아이예요. 여기는 보라싸리가 썩고 있어요. 보라싸리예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썩어서 누렇게 이미 죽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보라싸리가 썩어서 크지도 않고 썩었어요. 요것만 지금 정상적이네요. 보라싸리도 이렇게 대가 있어요. 대가 있는데 송이싸리도 이렇게 일자로 대가 있습니다. 송이싸리는 아직 안 보이네요. 보라싸리예요. 보셔야 됩니다. 다 보라싸리가 유생들이 나오다가 이렇게 비가 일주일 동안 내리는 바람에 유생들이 썩고 있어요. 뽕나무 부치버섯이에요. 식용입니다. 아, 올해 일찍 나오네요. 이거는 좀 다발성으로 돼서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많이 발생되고요. 뽕나무 버섯은 크죠. 그리고 이 부분에 갓 둘레가 있어요. 뽕나무 버섯은. 이 버섯은 둘레가 없습니다. 식감은 쫄깃해요. 뽕나무 부치버섯이에요. 식용입니다. 과랑색 미치광이 버섯이에요. 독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하고 헷갈려 가지고 사고가 일어나는 버섯이에요. 과랑색 미치광이 버섯이에요. 독버섯입니다. 주의들 하셔야 돼요. 지금 많이들 올라오고 있네요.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이에요. 독버섯입니다. 참나무에도 발생이 돼요. 주의를 하셔야 돼요. 지금 한참 올라오고 있네요. 영지가 요건 좀 크네요. 아, 그래도 좀 큽니다. 아, 영지가 있네요. 요것도 영지 다 오래 난 영지들이에요. 영지가 좀 크네요.
요 아이들은 색깔이 좀 이렇게 누렇잖아요. 분이 올라와서 그래요. 지금 포자들이 퍼트리려고 위에 분 포자들이 가득 올라와서 이런 색깔을 보여주고 있어요. 영지 포자들입니다. 빨간 건 포자들이 안 올라온 거고요. 이렇게 약간 연한 포색으로 변할 때는 포자들이 올라와서 이런 색을 보여주고 있어요. 영지버섯이, 아우, 좋은 영지버섯이 하나 있네요. 상태 참 좋네요. 마지막으로 보라싸리 내려가는 하산 중에 보라싸리가 인사를 하네요. 근데 이것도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올라오다가 이 모양이에요. 여기도 보라살이네요. 요거는 지금 좀 더 이제 올라올 거예요. 그대로 놔놓고요. 요 아이도 조금 더 클 수 있어요. 며칠 놔놓으면 좀 클 것 같아요. 지금 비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 형태들이 이 모양이네요. 그래도 마지막 인사를 해주네요. 보라사리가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비 온 후에 올라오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올 때 올라와서 이 모양을 지금 갖추고 있네요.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